안녕하십니까, 미정권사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사기 십 장을 들어갈 차례인데요. 어, 이제 기드온과 또 브록 같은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다 끝나고 사사기 십 장은 소사사 두 사람의 이야기, 돌라와 야일이라는 소사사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십일 장에서 어, 또 그 꽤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사사 입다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는데, 입다가 등장하기 전에, 입다를 사사로 세우시기 전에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해서 우상을 섬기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그 당시에 대적자로 하나님이 세우신 어, 것은 암몬 족속인데요. 그 암몬 족속에게서 어, 그 핍박을 받음이 심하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어, 또 구원해달라고 하는 그런 배경의 이야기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십 장에 등장, 등장하는 그 소사사는 그 돌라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그 아비멜렉의 다음에 등장하는 인물로서 잇사갈 지파 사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어, 도도의 손자며 부아의 아들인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이렇게 짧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어, 원래 그는 에브라임 산간, 어, 지방에, 어, 그러니까 이쪽 어디죠? 여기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삼 년간 있다가 죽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짧지 않은 기간이잖아요. 사사로 이십삼 년간 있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그런데 그가 이렇게 그의 이야기가 앞, 앞에 우리가 이제 보통 사사가 등장할 때 이스라엘이 타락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느 나라를 대적으로 세워서, 어, 이렇게 힘들게 그 심판하셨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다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돌라가 구원했다, 이런 이야기만 기록이 짧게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외부의 침입을 그 허락하신 게 아니라 이 돌라 시대에는 아비멜렉 때문에 세겜이 망하고 아비멜렉으로 인한 상처 때문에 서로 이렇게 막 분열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내분의 상처로 인한 어려움을 진정시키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성서학자들이 해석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군사력으로, 어, 그 제압하기보다 정치적인 능력으로 평안과 안정을 회복한 그런 사사가 아닐까, 어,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가 이십삼 년간을 다스리다 죽었다고 돼 있으니까 정말 짧은 기간은 아닌데 그 이스라엘을 어, 이렇게 그 안정기에 들어서게 했다라는 기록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소사사로 야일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어, 그는 여기 그 길르앗 어, 지방, 그러니까 이쪽이죠. 길르앗 지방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사 돌라가 죽은 후에 길르앗 사람, 그러니까 어, 길르앗의 원주민이 아니라 므낫세 지파가 길르앗을 이제 등, 그 점령하고 살았으니까 므낫세, 므낫세 지파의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거죠. 야일이라는 어, 사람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야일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고쳐 쓰신다라는 그런 어, 뜻이래요. 그 사람은 누구나 부족하지만 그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쓰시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고쳐가면서 하나님의 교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어, 사용되게 되잖아요. 그 고치는 그 모습이 쓰임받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 야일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허물을 고침받는 쪽으로 순종을 하면서 사사로 쓰임을 받은 걸로 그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야일도 돌라와 마찬가지로 약 이십이 년 동안 그 사사로서 그 재판하는 일도 하면서 그 지냈는데요. 그 재판을 하는 사사에게는 능력과 권위가 있어야 하고 상황 판단과 결, 결정력이 예리해야 하고 그 특, 무엇보다도 특별히 지혜가 있어야 하는데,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사람들에게서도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워서 야일에게도 그 이스라엘을 이렇게 다스리는, 이십이 년간 다스리는 그런 소사사의 역할을 감당하게 했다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야일에 대한 그 해석은, 평가는 조금 그 의견이 분분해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그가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 사사로 있으면서 그의 아들 삼십 명이 삼십 마리의 나귀를 타고 다녔고 길르앗 땅에 성읍을 삼십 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어, 그 당시에 나귀는 부귀 권세를 누리는 이들의 몫이었거든요. 그 대제국인 페르시아에서도 황제가 나귀를 탔다고 기록된 것도 에스더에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는 나귀를 타고 다녔다는 게 굉장히 지위가 높은 거를 암시했다고 하는데, 그 아들들이 삼십 명이나 나귀를 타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뭐 최신형 비엠더블유나 아우디 같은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laughs> 그런 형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그, 그 마길 가문에서 한 가문을 이루면서 여기 길르앗 그 지방에서 삼십 개의 성읍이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 성읍을 하본 야일이라 해서 오늘도, 오늘날에도 그 이름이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야일의 마을이라는 뜻으로 야일의 조상 때부터 소유해 내려온 성읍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부유하게 살았던 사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부유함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이 야엘이 굉장히 세속적으로 자녀들도 키우면서 살았을, 살았던 것 같다라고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을 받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렇게 누리고 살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거는 각각 우리에게 주신 감동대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그 십 장의 뒷부분에는 다시 또 사사기의 이 순환 모형이 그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타락하고 이렇게 그 우상들을 섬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바알 신을 비롯해서 아스다롯, 또 그 시리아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 정말 골고루 모든 그, 어, 우상들을, 정말 만연한 우상들을 섬겼다는 것을 어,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를 저버리고 더 이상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것을 어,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속이 상하셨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내가 너희의 창조주인 것을 기억하고 내 율법을 지키며 순종하고 살아라, 그거였는데 완전히 반대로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블레셋 사람에게도 넘겨주고 암몬 사람에게도 내어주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단강 서편은 블레셋 사람에게, 요단강 동편은 암몬 사람에게 이렇게 내어줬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또 힘들어지니까 회개하고 간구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고, 우리가 바알을 섬기는 이런 죄를 지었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요. 내가 너희를 애굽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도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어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으니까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여 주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선택한 신들에게나 가서 부르짖어라. 너희가 괴로울 때에 그들에게 가서 구원하여 달, 구원해 달라고 해라 하면서 너희가 아무리 회개해도 내가 듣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정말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 우리 사람과 비슷한 굉장히 삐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laughs> 그려, 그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방 민족들로부터 아무리 구원해줘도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까 너무나 실망하셔서 이제 다시는 구원해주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너네가 택한 신에게 가서 어, 그 부르짖어서 구원해달라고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더 바짝 엎드려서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다 할 테니까 우리를 구해달라고 이렇게 그 회개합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에게 있던 이런 이방신들을 다 제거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고난으로 인하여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약한 것은 우리들이 회개하고 낯짝 엎드리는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도 자녀를 키워보지만 음, 자녀 때문에 화가 났다가도 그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이렇게 고치려는 모습을 보이면, 보이면 그 어느새 그 화가 눈 녹듯이 사라지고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하나님이 똑같이 그런 마음이신 거죠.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그냥 가만히는 두고 보고 볼 수 없는 상황이라고 여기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요단강 서쪽은 블레셋에 의해서 그 침입을 받고 요단강 동쪽은 암몬에 의해서 어 이렇게 고통을 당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십 장 뒷부분은 특히 이스라엘이 그 암몬에 대해서 어 이제 그 고통받고 있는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여서, 이 미스바라는 곳이 이쪽에도 미스바가 있고 이 요단강 그 동편에도 미스바가 있거든요. 같은 이름의 성읍인데 둘 다 꽤 중요한 그런 성읍이에요. 여기 서쪽의 미스바는 우리 사무엘 때 미스바 성회, 그래서 여기서 영적 대각성 운동을 일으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미스바도 영적인 그런 장소로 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미스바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진을 치고 길르앗에 진을 친 암몬, 이렇게 암몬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이 암몬에게 싸울 그, 그 사람들을 찾고 있는데 대적해서 싸울 만한 지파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몬이 집결해서 길르앗에 진을 치니까 이스라엘이 어, 그 서로 백성들이 서로 이렇게 묻는 거예요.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과 싸우겠느냐. 어, 서로 나가서 싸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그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장수로서 나가서 암몬과 싸우는 사람은 우리의 머리로 삼겠다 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장의 입다의 이야기로 연결이 되는 거죠. 어, 오늘 십 장의 묵상 포인트는 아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회개해도 하나님께서 너희가 선택한 신에게 가서 구해라 하고 잘못을 회개해도 받아주시지 않는 그런 상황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정말 우리가 잘못을 깨닫고 회개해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 <laughs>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게 문제지 깨닫고 회개하면 항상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고 어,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는데 그렇게 어, 회개해도 받아주시지 않는다면 어떨까? 그 부분에 한번, 한번 묵상해 보시고 어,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예민하게 서야 될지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사기 십 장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